아, sorry sorry sorry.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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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Good good 상기.
까비.
Nice.
네, 천천히.
그렇지.
뒤로 뒤로. 아니.
까까비. 동훈아 좀 자신 있게 더 잘해. 동훈이.
뒤로 뒤로. 아이고.
아, 야야 nice.
상기야, 파, 파, 파.
어, nice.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와 있어.
아이고.
나와야지.
야야 출발. 위기 위기 위기.
났다 났다 났다. 야, 났다고.
현재 위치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용산역 주차선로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연습
매너 뒤에 매너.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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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좋아, 되게 좋아, 되게 좋아.
시 사고 없으시길
여기 수비 봐. 뭔데, 뭔데?
경기장 사용 중
야, 깨끗한
다음 이용자를 위해
어, 교대인데요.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아, good good.
발생하고
골 골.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밟아주고.
감사합니다.
수비 봐, 뒤로 수비 봐야 돼.
좋다.
아, 야야. 아유. 오, good. 받아줘, 한 명 받아줘. 예, 천천히 해, 괜찮아.
아, 미안.
자. 아우, 씨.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 저 끝까지 올라가, 끝까지. 오케이.
나이스. 이거.
아이고야.
좋다.
까비 까비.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사이에 서줘, 사이. 이게 안 되네. 사이에 서줘야 돼, 사이에.
나이스. 잘하시네.
어, 치시면 잘.
좀 어려운 패스가 어려운데 이게 나가 이제.
나이스.
오, 까비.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반대 동훈.
야, 좋다 이거.
수비 내려야 돼.
야! 야! 야, 진짜 저로. 줘야지. 지호야 좋았다 그래도. 지호야 좋았다. 야, 진짜 많이 좋았다. 지호야 good. 아, 저걸 제끼네. 아, 지호야 너무 좋아. 아, 우리도 힘들면 바꿔.
저기 저기 용병분.
한 골, 한 골.
잘했어, 창현아 잘 바꿨어. <laughs> 힘들면 바꿔야 돼.
볼 너무 안
아, 여기가 안 먹혀요 진짜.
뒤에 뒤에.
Good.
하나 해, 하나 해!
오케이, 돌려. Good. Nice 패스. 이렇게 좋아해.
막 탈, 탈, 탈출한 것처럼.
제가 탈출. Nice.
아, 씨, 개야.
진짜 잘하신다.
네, 안 먹혀요. 진짜 웬만한 거 안 먹혀.
Nice 비.
형, 이제. 가자, 가자, 하나 해라. 아, 씨.
아, 나이스.
규호, 어시, 대석 골. 대석. 진짜 용병술이다.
야, 씨, 존나 힘들다, 근데.
아, 진짜 빡세다, 오늘. 오늘 빡세.
어, 아.
이렇게 하나하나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공반대 자리가 잘 안 보인다 그래야 되나?
어, 왜냐면 여기가 체력이 좋아가지고 쭉 들어와도 쭉 나가.
그래서, 어. 아.
그래서 뒤로 가야 돼, 다시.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저렇게 기술 준 거 아니면 지금 공간이 잘 안 나.
음.
아, 답답하다.
그리고 골키퍼 잘해.
어, 존나 잘한다. 진짜 다 막혔다, 진짜 오늘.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 수비가 박혀있으면은 우리가 보통 슛을 하잖아.
하나도 못 넣었다, 지금. 어. 어.
근데 <laughs> 애초에 그게 안 되니까 일단 가야 되는데 막혀있어.
어. 진짜 수비가 하나 더 있는 느낌이야. 아, 야, 야, 이 저희 진짜 공도 잘 지키고.
손 쓸 수 있는 수비수가. 아, 맞아.
여기서 진짜 공간이 안 난다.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지?
응.
팀이?
마무리해! 아, 와.
Good! 아, nice, nice, nice.
아, 나이스 비!
아, 좋다.
아, 까비.
여기서 하나 맞고 가야 되는데.
어, 아, 어, 큰일 날 뻔했다.
야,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찬이 올라가야지. 찬이 올라가야지.
와, 아, 좋았는데.
와, 까비. 오케이, good. 아, 그래서.
뒤에 대석이 형 빨리 한번. 와, 와, 됐다.
어. 어시. 큐오골. 중원. 어시. 큐호골. 두 개 아니야, 이게?
자, 두 개다, 두 개. 어, 나이스 킥.
거기 폰 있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비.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아,
Good, good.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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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예, 쉬었다 하겠습니다.